모니터 확장 이걸로 끝. 최대의 효율성을 위한 액세서리. 출장 중에 작은 노트북 화면 때문에 답답하셨나요? 이제 그 고민은 끝. 십사 점 일 인치 휴대용 모니터 확장기로 언제 어디서나 생산성을 쭉쭉 올려보세요. 선명한 에프에이치디 천이백 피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 덕분에 눈이 즐겁고 무게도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 정말 편해요. 설치도 초간단, 다양한 장치와 찰떡같이 호환되니까 걱정 끝입니다. 어느 사용자분께서는 품질이 아주 뛰어나네요 라고 극찬하셨어요. 필수템으로 딱인 이 모니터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어디서든 업무 효율을 팍팍 올려줄 거예요. 여러분, 노트북 작은 화면 때문에 답답하셨죠? 이제 걱정 마세요. 접고 펼치기만 하면 어디서든 듀얼 모니터로 변신하는 듀얼 휴대용 모니터 접이식이 있으니까요. 이 제품은 유에스비-C plug and play 방식이라 드라이버 설치 없이도 바로 연결할 수 있어요. 접이식이라 가방에 쏙 들어가고 출장이나 여행 중에도 업무 효율성을 팍팍 올려줘요. 사용자들은 빠른 배달과 생생한 색상이 특히 마음에 든다고 해요. 특히 이동성과 간편한 연결 덕분에 비디오 편집 작업 시 아주 유용하답니다. 이제 언제 어디서나 듀얼 모니터로 생산성을 쑥쑥 높여보세요. 노트북 화면이 작아서 답답했나요? 이제는 트리플 휴대용 모니터로 화면을 세 배로 확장해보세요. 넓은 시야로 업무 효율을 확 높일 수 있어요. 손쉽게 노트북에 연결하면 최대 십칠 점 삼 인치의 대형 화면을 만나볼 수 있고 선명한 에프에이치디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몰입감이 짱짱하답니다. 타입 C 유에스비 연결로 다양한 기기와도 척척 호환되니 여러 가능성이 활짝 열려 있어요. 실제로 사용한 분들은 설치가 간편해서 금방 사용할 수 있었고 선명한 화질 덕분에 멀티태스킹이 훨씬 편해졌다고 하네요. 빠른 배송과 튼튼한 포장 상태도 칭찬받고 있으니 안심하고 주문해보세요. 만족은 당연히 보장입니다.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.